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코스모화학입니다. 코드 번호가 005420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2021년 7월 15일 오전 11시 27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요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코스모화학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코스모화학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코스모화학이 어떤 회사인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화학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회사는 다른 것보다 이산화 티타늄 그리고 여기 황산 코발트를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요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게 있냐라고 하면 요 회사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요 회사는 또 어떤 게 있냐라고 하면 이 코스모 신소재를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코스모 신소재가 현재 굉장히 흐름이 좋다. 굉장히 흐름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코스모화학과 그 다음에 코스모 신소재의 위치는 서로 정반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코스모 신소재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가열 구간으로 들어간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반면에 코스모화학은 오르지를 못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두 가지 종목을 놓고 봤을 때, 봤을 때는 봤을 때는 결국에는 이제는 신소재보다는 화학에 관심을 가져야 할 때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산화티타늄 가격이 상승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 항산 코발트, 자, 항산 코발트 가격 역시 오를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코스모화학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보유의견 제시합니다. 요 종목은 사실은 더 갈 수가 있는 종목이다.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는 이 종목이 코스모 신소재와 같이 가야 되는데, 같이 가야 하는데 이 종목은 못 갔다. 요렇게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못 갔다. 못 간다가 아니로 죄송합니다. 못 갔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는 코스모 화학이 가야 된다. 저는 이렇게 논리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코스모화학 2분기 그리고 2분기 그리고 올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이 좋아질 거다. 좋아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코스모 신소재의 실적이 좋아지고 있고 또한 요 회사가 이 코스모 에코캠을 흡수 합병을 했다. 흡수 합병을 했다. 거기에 따른 이 시너지 효과가 나올 것이다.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코스모 화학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우리가 가지고 가야 한다. 가야 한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가지고 가셔도 된다. 사실은 신소재는 이제는 좀 팔아야 될 그런 시점에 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신소재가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다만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하악이 올라갈 가능성이 폭이 조금 더 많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신소재도 신고가를 계속해서 갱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가 고점인지 저 역시도 알 수가 없다. 하지만 요 화학은 아직까지 전 고점에 가지도 못했고 월봉으로 봤을 때는 한때 33,000원까지 했던 종목이다. 이 종목이 올해부터 서서히 turnaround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감안을 해보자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는 화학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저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따라서 이 코스모화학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저는 보유 의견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화학도 굉장히 괜찮은 종목이다라는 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코스모 신소재는 제가 13,000원부터 방송을 했고요. 코스모화학은 11,000원부터 방송을 했다. 근데 이 종목 더 갑니다. 여기가 고점이 아니다. 여기 왠지 13,500원에 맞고 떨어질 것 같죠? 떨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건 떨어지더라도 더 갈 종목이지, 요 종목은 하락 시에 모아가도 사실은 괜찮은 종목이 맞습니다. 앞으로 좋아질 게 제 눈에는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 같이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가격에서 매수하기보다는 요렇게 오늘같이 요렇게 빠졌을 때 조금 1, 2%, 2%라도 빠졌을 때 모아가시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다. 근데 이 종목은 여기보다는 개인적으로 요 자리에서 제가 모아가셔도 된다. 이평선들이 밀집하고 있다. 저 결과 괜찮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분석 영상이 정확하게 지금 맞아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제 영상을 유심 있게 보시고 제가 괜찮다라고 대놓고 이야기하는 종목들은 좀 아주 소액 매수하셔가지고 가지고 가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고요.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오로지 본인한테 있다라고 하는 거 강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절대로 잡주가 아니다라는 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요. 어디서 추천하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 맨 위에 보시면 AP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2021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날짜를 클릭을 하시면 되겠고요. 내려보시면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이거를 꼭 읽어보시고 이용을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내려보시면 미국장에 대해서 나옵니다. 다우산업, 그 다음에 나스닥 종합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거를 쭉 내려보시면은 이렇게 오늘 날짜로 주요 일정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다. 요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9시 1분이 되면은요, 이렇게 시간하고 그 다음에 종목, 그 다음에 현재가가 나오게 됩니다. 그 밑에 보시면 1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이렇게 댓글로 리딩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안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AP트레이더 밑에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AP 테마주 검색기고요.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PC까지 해가지고 총 3가지 버전을 받아가실 수가 있다. 각자 필요한 걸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테마 강도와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 이거를 저희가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편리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